나사못 하나로 세계를 사로잡은 독일 기업 뷔르트. 시계바늘 하나로 세계 시장을 제패한 스위스의 우니베르소. 이들의 공통점은 기술 하나로 세계를 매료시킨 중소기업, 히든 챔피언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도 대중에겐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세계 시장을 이끄는 중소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레이저 의료기기 업체 루트로닉입니다. 세계 십 대 레이저 의료기기 선정, 국내 피부용 레이저 의료기기 시장 점유율 일 위. 작지만 강한 기업, 루트로닉의 성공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회사를 설립할 당시만 해도 직원 수 세 명에 불과했던 루트로닉은 현재 총 직원 수 이백육십여 명에 매출액이 무려 육백삼십팔억 원에 달하는 회사로 성장했는데요. 사실 설립 당시만 해도 국내 레이저 의료기기 시장은 대부분 수입 제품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모든 의료용 레이저 기기는 다 미국이나 유럽에서 수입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상당한 비싼 가격으로 어, 샀고, 또 그 기계들이 고장이 나면 거의 아주 또 더 비싼 돈을 주고 어, 오랜 시간에 걸려서 수입, 수리하고 이러니까 어, 제가 우리나라에서 이 기술, 우리나라 기술에서 훌륭한 장비를 만들어서 또 우리나라 고객들과 세계에 이 장비를 수출할 수 있다고 그렇게 판단해서 제가 만들었고요.
루트로닉이 처음부터 승승장구했던 건 아닙니다. 회사가 문을 연 지 삼 개월 만에 아이엠에프 외환위기가 터져 큰 어려움을 겪었고 몇 년 동안 직원들 월급도 제때 주지 못할 정도로 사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구십칠 년도 상황은 굉장히 열악해가지고 그 대표님께서 가지고 계신 집도 처분하시고 직원들 봉급도 충당하실 정도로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었고요.
제가 처음에 입사했을 때 당시에는 약 한 스무 명 내외 인원으로 어, 제품 개발부터 해가지고 제조, 서비스까지 그 모든 영역에 대해서 그 제조업을 하고 있는 회사였었고요. 당시에 그, 어, 많은 영역에서 소규모 인원들이 어, 모든 것을 좀 커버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의구심이 좀 들었었는데,
하지만 루트로닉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창업 후 이 년 반을 연구에 매달렸고 마침 기술보증기금의 지원을 받아 기술 개발을 시작할 수 있었는데요.
기술보증기금에서 이억을 받았습니다. 그게 굉장히 그 중요한 시드 머니가 돼서 아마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발전하는데 아주 중요한 발판이 되지 않았나.
그 결과 순수 우리 기술력으로 피부 회복을 돕는 의료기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출시되자마자 막 주문이 밀려가지고요. 저희 생산이 도저히 못 따라올 지경까지 왔었습니다. 기간은 저희가 삼 년 정도 다 충분히 연구개발 과정 거쳐가지고 준비를 해서 가지고 했고요. 또 그 당시 대학과 조인해서 여러 가지 특허도 내고.
루트로닉은 지난 이천십이 년 의료기기 업체로는 유일하게 정부가 선정하는 월드클래스 삼백 기업이 됐는데요. 월드클래스 삼백이란 글로벌 기업으로의 성장 의지와 잠재력을 갖춘 중소기업을 육성하기 위한 지원 제도로서 매출액 사백억 원 이상 일조 원 미만, 지난 오 년간 평균 매출 증가율이 십오 퍼센트 이상인 중소, 중견기업이 그 대상입니다. 월드클래스 삼백 기업으로 선정되면 세계 시장에 진출하는 데 필요한 연구 개발 및 전문 인력, 자금과 해외 마케팅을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작지만 강한 글로벌 기업을 키우겠다는 노력이 이어져 매년 월드클래스 삼백에 선정되는 중소기업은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루트로닉 역시 월드클래스 삼백의 지원을 받아 새로운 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총 인원의 삼십 퍼센트가 제 연구개발본부에 속해 있고 연 매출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를 계속 그 알앤디에 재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에서 이십 퍼센트 투자하는 회사는 다른 데 가서 도저히 찾아보실 수 없을 겁니다. 오 퍼센트만 해도 많이 한다고들 하거든요.
기업의 기본의 생존은 어, 투자, 기술 투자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기술이 나오고 또 사회적으로 의미가 있고 우리 시장에서 가치가 있는 기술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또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해서 이기려면 그 분야는 계속 우리가 할 수, 능력이 있는 만큼은 투자를 해야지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살아남는 길은 기술 개발뿐이라는 황일영 대표의 강한 의지는 또 한 번 루트로닉을 새롭게 태어나게 했습니다. 이번엔 피부 치료 목적이 아닌 안과 치료에 쓰이는 레이저 기기를 개발했는데요. 연구 개발을 통해 속속 신기술이 융합된 의료기기를 시장에 내놓은 루트로닉은 국내에 안주하지 않고 해외 시장 진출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과 일본의 현지 법인을 설립하고 전 세계 육십 개국에 진출해 글로벌 인지도를 높여 수출 중심의 성장이라는 결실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직접 투자해야 되는 부분들은 리스크가 적은 부분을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에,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면 우리가 이것보다 더 시장이 크고 리스크가 조금 더 많은 부분을 회사에서 모험해 볼 수 있다.
작지만 강한 글로벌 기업을 키우기 위해 제도적으로 보완돼야 할 부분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정부의 그 정책 지원을 위해서 히든 챔피언의 그 선정 기준을 마련을 했지만은 사실은 이게 아, 매출이라든지 또 수출 시장 점유율이라든지 이와 같은 그 정량적인 기준 이외에도 사실은 다양한 그 정성적인 기준을 아, 추가로 좀 가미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최고 경영자의 자질이라든지 또 도덕성이라든지 아니면 그 기업이 얼마나 그 장기적으로 지속 성장할 수 있는지 그 가능성 등을 아, 판단하는 그런 기준이 추가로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그 의료기기 같은 데는 그 임상 연구에 많은 비용이 듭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연구개발에만 투자를 하실 게 아니라 새로 개발된 의료기기를 그 임상 연구를 거쳐서 시장에 나갈 수 있는 그 거기를 그 데스밸리라고 부르거든요. 의료기기가 시장에 나가는데 그 고비가 되는 그 분야에도 그 정부의 지원이 있었으면은 우리가 훨씬 더 빨리 시장에 액세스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선정 절차도 또 선정 과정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보다도 오히려 선정된 이후에 얼마나 그 기업이 성장하느냐, 또 그 모든 성장 과정을 모니터하고 사후 관리하는 그런 과정이 더욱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그 현재 그 히든 챔피언으로 선정이 되면은 모든 지원 수단이 사실은 정책금융 쪽으로, 특혜금융 쪽으로 집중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는 이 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그 기업이 정작 필요한 마케팅이라든지 또 지재권 보호라든지 이렇게 다양한 여러 가지 지원 정책과 이러한 히든 챔피언 선정 기준이 연계돼서 지원되는 것이 바람직할 걸로 생각을 합니다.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중소기업의 가능성과 정부의 든든한 신뢰와 지원이 조화를 이룰 때 Made in Korea의 위상은 높아질 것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기술 하나로 세계를 제패하는 한국형 히든 챔피언이 등장하길 기대해봅니다.